경기 포천 가평의 자유한국당 김영우 의원, 경기 용인정의 민주당 표창원 의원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미사일이라고 해야 합니까? 전술 유도무기, 발사체? 김영우 의원님 직전 국방위원장이시니까 먼저 이 문제부터 여쭤보겠습니다. 국방부는 미사일은 아닌 것 같다. 단정 내리지는 않고 있지만. 네.
이거는 뭐 누가 봐도 미사일입니다. 탄도 미사일이죠.
왜 그렇죠?
미사일의 특징은 수직 상승을 합니다.
네.
그래서 최고 정점을 찍은 다음에 이제 유도장치에서 날아가죠.
네.
근데 이번에 그 이스칸데르급 이런 그 형태의 미사일은 약간 그 변화구 형태로 날아간다고 봐야 돼요. 보통은 수직 상승 날아가서 직하합니다.
네. 그게 탄도미사일이죠. 네.
예, 이것은 수직 상승한 다음에 굉장히 저고도로 날아갑니다. 저고도로 날아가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그 요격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솟구쳤다가 이제 떨어지죠. 예, 전형적인 탄도미사일이고 미사일이다 아니다는 그 사거리 가지고 정하는 게 아니에요.
네.
200km 이내에 그 최신형 미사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미국의 그 ATACMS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거 다 180km 막 이래요. 그래서
국방부는 단거리 미사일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할 때 단거리, 중거리, 장거리, ICBM 할 때 단거리도 1000km는 날아가야 그걸 미사일이라고 그런다.
그거는 국방부가 그 뭐 편의적으로 이제 그렇게 해오는 경우는 있습니다만은 처음에 이번에 군 당국은 사실 미사일이라 그랬다가 또 발사체라고 이제 용어를 바꿨는데 웃지 못할 코미디죠.
네. 네. 네.
이거 아무리 이제 대북 정책 또 남북 교류, 남북 대화를 하고 싶은 문재인 정부의 그 입장은 이해하지만 미사일을 미사일이라고 할 수 없는 이 입장, 이게 무슨 입장입니까? 그리고 우리 군은 어찌 됐거나 우리 국토와 국민을 보호해야 될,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지금 5월 4일 날 발사가 됐는데 아직까지도 이게 무슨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연구 중이다? 현대전은요, 5일 지나면은 다 끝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군 당국의 입장, 이것은 정말 저희는 정말 분노를 느껴요.
네. 오늘 논의를 좀 짧게 짧게 해나가겠습니다. 네. 표 의원님 반론 듣겠습니다.
네, 우선 대한민국에서 가장 전문적인 국방무기 전문기관은 국방부고요, 또 군이고 또 국방연구소입니다. 그곳에서 지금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고요. 미사일이건 아니건 어쨌든 북한이 그 우리와 맺었던 그런 상호 평화 협정 그리고 최근에 그런 화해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것은 맞아요. 분명하고 여기에 대해서 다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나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반응은 방향이라든지 거리라든지 그리고 그 무게라든지 이런 것들이 위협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엄중하게 경고를 한다. 이러한 이제 스탠스고요. 우리 한미 동맹이 철저하게 그 스탠스를 같이 유지하고 있죠. 현재 다른 나라, 뭐 우리나라가 이러한 훈련을 했다? 아무 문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북한은 유엔의 제재를 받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문제인 것이고요.
네.
그래서 엄중하게 지켜보되 다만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이 어쨌건 방향도 자기네 땅에서 동해 쪽으로 우리 남이나 일본이나 미국 방향이 아니었죠. 이런 부분을 본다면 좀 봐달라, 관심 가져달라, 하노이에서의 아무런 성과가 없었지 않았는가, 이제 좀 협상 좀 하자, 이런 신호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더 폭넓게 보면서 북한을 잘 다뤄서 비핵화를 향한 그 여정 끝까지 잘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폼페이오 국무장관 그 발언의 핵심은 그겁니다. 미국 본토를 겨냥하는 그런 미사일은 아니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크게 위협이 안 된다는 거지. 이것은 사실은 한국으로 방향만 우리 쪽이면은 완전히 우리 수도권은 완전히 그냥 아주 그 파괴될 수 있는 엄청난 무기입니다.
네. 네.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는 가장 위협을 느껴야 될 무기예요.
네.
다만 ICBM, 그러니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아니기 때문에 또 미국도 마찬가지죠. 트럼프 정부도 그 대북 회담의 어떤 그 대화의 끈을 놓고 싶지 않겠죠. 왜냐하면 이게 북한이 도발한 거다 이야기하는 순간 북미 정상회담도 그렇고 여태까지 대화 분위기가 완전히 그러면 뒤바뀌게 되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도 이제 이 평화의 무드를 깨기는 싫었겠죠. 하지만 미사일은 미사일이고 이것은 우리 국민을 가장 크게 위협하는 무기입니다.
네.
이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어요.
그게 만약에 제가 먼저 하나 여쭤볼게요.
우리가 2009년부터 예.
네.
만약에 방향을 바꿔서 한국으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하셨는데 그래서 더 대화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죠. 우리가 대화를 하는 이유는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서입니다.
네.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고 좋습니다. 저는 불만이 많습니다만은 지난해 9.19 평양선언과 그 부속합의서, 남북 군사합의서 이것을 지키려면은 북한도 이런 그 군사적인 긴장을 초래하는 실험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정면으로 유엔 안보리 결의안 위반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화를 하더라도 대화를 왜 합니까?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고 북한의 김정은으로 하여금 어려운 북한의 비핵화 결단을 내리기 위해서 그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우리가 그냥 물러서면은 대한민국 군 정말 지금 50조 이상의 국방비를 쓰고 있습니다마는 군 당국이 나서서 이것을 미사일이 아니다 이렇게 내부 논란을 일으키는 것 자체가 정말 꼴불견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2009년부터 2016년까지 한번 돌이켜보세요. 북한이 세 차례 핵실험했습니다. ICBM 쐈습니다. 일본 열도를 넘어가는 미사일을 쐈고요. 그런 전쟁 직전까지 상황을 지금 전혀 핵실험 하나 없고요. ICBM이라든지 중장거리 미사일 쏘지 않는 북한으로 얌전하게 길들여놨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도발을 했는데요. 도발입니다. 그리고 경고해야 돼요. 그리고 다시는 이렇게 하지 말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다만 그거 가지고 지금 잘 걸렸다 싶게 이렇게 다시 무슨 전쟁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는 거 저는 가당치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치킨 호크, 매 흉내내는 닭이라고. 스스로는 병역 기피하고 전쟁에는 참여하지 않으려고 하면서 소리로만 계속해서 전쟁이나 공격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그런 것은 이제는 하지 말자 이런 분위기가 지금 대한민국에 만들어져 있고요. 평화를 향해서 나가는 과정, 잘못된 건 잘못됐다. 그리고 경고할 건 경고하고 대화할 건 대화하고 해나가야죠. 이제 그들이 행한 것 자체가 유엔 안보리 위반, 안보리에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다. 미국에서도 그런 얘기 하지 않아요. 일본도 얘기하지 않고 중국도 러시아도 아무도 얘기하지 않아요.
네.
오직 대한민국 자유한국당만 그래요. 왜 그러십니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자,
대한민국을 지키자고 하고 대한민국을 제대로 지키자고 하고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강하게 경고하고 이것이 잘못됐습니까? 이것은 전쟁론자가 아니라 이것은 평화를 지키기 위한
필요한 것을 해야죠. 필요한 정도로.
최소한의 우리 국방 대비태세예요. 이것에서 손을 놓는 순간 대한민국 어디로 갑니까? 아니, 나라를 잘 지키자고 하면은 전쟁론자고 북한하고 대화만 하자고 그러면 평화론자인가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대화를 하더라도 원칙이 있는 그런 확실한 원칙이 있는 입장을 가지고 대화를 해야죠.
네. 자, 다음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표현이 발음될까요?
원칙을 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경고하고 있고 하지 말라고 하고 있고요.
북한 도발에 대해서 계속 소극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발사체라는 것은 이번에 방사정포가 섞여 있습니다.
북한이 도발을 해도 이게 그냥 미사일이 아니라고 계속 우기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미사일이 아니라고 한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죠.
예.
그렇게 신중하지 않게 가볍게 이야기하는 것은
미사일은 미사일이라고 얘기를 해야죠.
네.
국가의 태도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미 정상이 어젯밤에 이 발사체 관련해서 통화를 했습니다. 잠깐 볼까요? 네, 내용을. 양국 정부가 긴밀한 공조하에 적절한 방식으로 대응한 것이 매우 효과적이었다는데 의견을 같이 했다, 이런 입장을 냈고요. 네. 이번 발사에도 불구하고 북한이 대화 궤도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하면서 가능한 한 빨리 협상 재개 방안을 논의했다.
한국이 인도적 차원에서 북한에 식량을 제공하는 것은 매우 시의적절, 긍정적 조치가 될 것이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는데 이걸 좀 여쭤볼까요? 자, 식량 지원이 논의가 됐나 봅니다. 인도적 차원에서. 네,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제 우리 정부가 준비할 것 같습니다. 뭐 국제기구 통해서든.
저는 국방위원장도 하고 외통위 국방위에서 오래 일을 했습니다마는 저는 개인적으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식량 지원은 계속 해야 된다라고 줄기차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다만 지금 북한이 5월 4일 날 미사일 발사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아베 총리보다도 하루 늦게 트럼프 대통령하고 통화를 하면서 지금 주요 내용은 사실 그 식량 지원이 아닙니다. 그리고 미국 백악관에서는 성명서에서 북한에 대한 식량 지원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어요.
네.
지금 우리 정부만, 문재인 정부만 지금 인도적 지원, 식량 지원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방점을 찍고 있는데 인도적 지원 하자 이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때가 있죠. 지금 이렇게 북한이 도발한 상황에서는 우리가 국력을 모아서 북한의 도발에 대해서 강하게 경고, 항의를 해도 시원치 않은 판에 인도적 지원이라고 하는 전혀 다른 문제로 지금 그 언론의 초점이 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언론의 초점이 어디에 가 있는지는 언론의 역할이고요.
네.
우리가 할 것은 해야죠. 북한이 도발은 도발이고, 그리고 굶주리고 있는 아이들이나 불쌍한 북한의 국민들은 또 그들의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도한 것도 아니고 UNDP 그리고 유니세프 그 국제기구에서 주도를 하고 있고, 미국도 역할을 하겠다라고 하고 우리에게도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은 물론 이제 판단을 내려야 되겠죠. 그리고 국회에서도 논의를 해야 되겠고요. 근데 국회에 들어오시지도 않고 열리지도 않고 있어서 지금 국회 역할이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쨌든 인도적 지원은 인도적 지원이고 북한의 도발은 도발입니다. 이것은 분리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분리해서 봐야 되지만은 굉장히 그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죠. 북한이 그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식량 지원 문제 먼저 이야기를 한다면 그것은 사실 옳은 판단은 아닙니다. 저는 인도적 지원 하자 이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굉장히 우리가 지혜롭게 순서를 정해서 해야 되죠.
네. 자, 모르긴 몰라도 아마 김정은 위원장은 조금씩 수위를 높여가면서 백악관을 뭐 압박 내지는 또 협상으로 가는 물꼬를 틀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 임계점이 어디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가 인도적 지원, 특히 식량 지원, 우리가 저 남북 협력기금에서 저 정부가 한 800만 달러, 한 9억 넘게 잡아놓은 돈도 있더군요. 네.
네, 있습니다. 예산이.
지원하면 이게 좀 북미 간의 대화나 남북 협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십니까?
글쎄요, 저는 뭐 그 방면 전문가는 아니고요.
네.
다만 일반적인 그런 뭐 협상 심리에서 봤을 때는 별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김정은 입장에서도 만약에 인도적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도발을 멈춘다? 그 모양이 안 나오게 되죠. 마치도 뭐 협박 내지 구걸을 해서 받은 것처럼. 그리고 인도적 지원은 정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들을 위한 것이고 특히 그것은 다 찍혀서 나가도록 되고 관리가 되거든요.
네.
김정은이 준 것이 아니라 외국에서 온 것이란 것을 그 북한의 국민들이 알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것을 막 인도적 지원을 한다고 해서 그 김정은이나 북한이 도발을 멈추거나 중단하거나 또는 강도를 약화시키거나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고요.
네.
또 인도적 지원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도발을 강화하고 이런 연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제 김정은이 미국과의 대화를 어떻게 이끌어내가고 하노이에서 빈손으로 돌아온 데 대해서 무엇을 어떻게 보상을 얻을 것인가 이런 차원에서의 도발을 전략적으로 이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늘 보면은 이제 지원하는 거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원이 되는 그런 그 인도적 지원 그 물품, 식량이 그 산간벽지에 정말 그 배고픈 북한의 인민들한테 그 배급이 돼야 돼요. 그게 잘 실사가 돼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아직도 굉장히 허술합니다.
네.
제가 북한에서 이제 그 탈북자들 이야기도 많이 들었고 또 인도적인 지원을 하는 그런 그 정책 결정자 이야기들도 많이 들었는데 아직도 북한은 이것이 거의 그냥 군량미로 많이 가요.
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도 우리가 인도적 지원도 하되 그런 그 지원된 식량이 어떻게 배급되는지에 대해서도 감시를 좀 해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정부, 우리 당국이 뭐 우리 적십자사나 이렇게 통해서 할지 뭐 UNDP나 국제기구 통해서 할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것 같고요. 네. 자, 오늘 민주당 원내대표 바뀝니다. 네, 원내대표 1년씩 하는데 홍영표 원내대표 고별 간담회도 가졌고, 본인은 한 70점?
<laughs> 예.
김 의원님 몇 점 정도 주시겠어요?
아, 점수 드리기가 좀 곤란해요. 우리 정치권에서는 제가 우리 여당 아주 중진 의원님한테 제가 들은 얘기인데 좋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정치권에 있어서는 그 덧셈의 법칙이 아니라 곱셈의 법칙이 적용된다. 뭐냐면은 9가지를 잘하더라도요. 나머지 못하는 게 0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빵점입니까?
9 더하기 0은 9지만은 곱셈의 법칙 하면은 9 곱하기 0은 제로거든요.
네.
그래서 홍영표 원내대표께서 그동안 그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로서 열심히 해온 측면도 있습니다만은 마지막이 아쉬워요. 그 협치의 정치를 저버린 그 황야의 무법자처럼 돼버렸어요. 패스트트랙이라고 하는 <laughs> 5점을 저는 남겼다고 봅니다.
네.
아쉽습니다.
패스트트랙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자유한국당 전신 새누리당에서 주도적으로 만들어내신 그러한 국회 선진화법의 중요한 규정이고요. 5분의 3 의원들이 동의를 하면 각 상임위에서 패스트트랙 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 국회법 절차가 그대로 적용이 된 것이고.
너 이야기가 그쪽으로 하면 또 너무 커지니까 홍영표 원내대표에 대해서 좀, 네.
네, 그래서 홍영표 원내대표가 그러한 다른 야3당, 민주평화당, 바른미래당, 정의당과 함께 그 패스트트랙을 이뤄낸 것은 상당히 커다란 성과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처음 출발할 때부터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께서 단식하시면서 국회를 열지도 않으셔서 한 40일 가까이 원구성을 못했죠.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결국은 원구성 해내고 법사위원장 양보하는, 우리 진영에서 많은 비판을 들으셨지만 양보를 통해서 협치를 이뤄내셨고요.
네. 알겠습니다.
뭐 잘한 점이 있죠.
네.
근데 패스트트랙이라고 하는 그 국회 선진화법을 민생개혁 입법이 아니라 선거제와 공수처 이런 거를 패스트트랙에 태울 줄은 꿈에도
많이 잘하셨죠.
네, 알겠습니다.
몰랐습니다.
자, 그 패스트트랙이라는
민생은 패스트트랙 필요 없죠. 예, 합의가 되니까.
그 제도 이번에 지정한 거 가지고 이렇게 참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더.
단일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이 다른 문제는 참.
<laughs> 예.
자, 홍영표 원내대표가 스스로 그동안의 일을 되돌아보고 20대 국회가 어떻게 아쉬웠는지 한 부분 잠깐 보겠습니다. 홍영표 원내대표가 지난 1년을 돌아보면서 함께 노동운동을 했던 김성태 원내대표와는 싸울 때는 싸우고 일할 때는 일하며 의미 있는 법안도 처리했다 이렇게 자평했는데요.
이제 작년에 김성태 원내대표하고는 그런 약속을 했었습니다. 우리가 싸울 건 싸우더라도 할 일은 하자 해서 뭐 다 아시겠지만 작년에는 의미 있는 법안들을 많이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 후에 한국당의 원내 수장이 12월 나경원 원내대표로 바뀌었죠. 대표직에서 물러나던 김성태 원내대표가 당시에 홍영표 원내대표에게 이런 말 했는데 기억하시나요?
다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누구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되든 김성태보다는 낫다고 이렇게 했다는데, 앞으로 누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되든 차라리 김성태가 낫다고 곧 그리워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경원 원내대표 체제가 들어섰는데요.
부드러운 그런 리더십으로 또 생산적인 국회 운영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이라 저는 믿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더 잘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홍영표 원내대표는 지나가다가 응원도 해주셨는데 나경원 의원이 되면 좀 편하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리 당 의원들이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간단치 않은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도 했었는데요.
이후에 아시다시피 여야는 정말 대립에 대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당의 나경원 대표를 만나면 딱 세 가지입니다. 1번 국정조사, 2번 특검, 세 번째 패스트트랙 하지 마라. 이제 작년 같았으면 여야가 뭐 또 정치적으로 또 그 입장이 달라서 싸우는 건 싸우더라도 그런 것들은 좀 처리하면서 왔는데 단 한 건도 처리를 못했습니다. 참 그게 아쉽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김성태 원내대표가 더 낫다 싶습니까?
<laughs> 지금 보면 그렇죠.
네.
아, 그래요?
어쨌건 국회는 열리고 다시 돌아오셔서 원내에서의 싸움이나 또는 협의를 하셨으니까요. 근데 지금 현재 아직까지 나경원 원내대표는 전혀 그런 기미를 안 보이고 계셔서 좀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건 어떻습니까? 나경원 원내대표는 세 가지만 이야기한다. 이게 뭐 하면 국정조사하자, 특검하자, 그다음에 이제 패스트트랙에 대한 반대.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상황이 좀 그랬어요. 예, 워낙 많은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아, 물론 뭐 김성태 원내대표 시절에 이제 드루킹 특검이 시작됐습니다만은 드루킹 특검도 그렇고 또 뭐 버닝썬이다, 또 뭐 그 김태우 사건, 신재민 사건 등등등등 해가지고 정말 우리 야당으로서는 쉽게 그 대응하기 어려운, 대응하기에 너무나 벅찬 엄청난 그 정치 권력이 개입되어 있는 사건이 많았기 때문에 국정조사나 특검, 그리고 현재까지 그 검찰이나 경찰의 여러 가지 수사라든지 이런 게 미진함을 많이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신뢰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이제 국정조사, 특검 이렇게 들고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것도 있지만 탄핵 이후에 보수가 어느 정도 결집하면서 지지율이 30%를 넘기면서 이제 좀 싸울 만하다 이런 구도가 잡힌 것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는 싸우고 싶어서 싸우는 정당이 지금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서 싸우는 거지. 그리고 자꾸 뭐 장외로 나가지 말라 뭐 이런 말씀하는데 저는 대통령께서도 그렇고요.
네.
여당 그 지도부가 오히려 장외로 나가야 된다고 봅니다. 민생의 목소리를 들어야죠. 국회 내에서는 우리가 이제 법안 처리라든지 이런 협치를 하는 것이고 지금 민생의 그 절규는 전부 그 현장에 있어요.
네. 네.
현장을 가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보다는 여당 의원님들이 또 대통령께서 현장에 많이 다니셔야 돼요. 현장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순간 대한민국 정치는 더 어려워진다.
네.
이렇게 보죠.
누가 늘 현장에 있었나요? 고공 크레인 위에서 농성하신 노동자분, 그리고 세월호 가족 여러분, 스텔라 데이지호 가족 여러분, 그리고 철거민 여러분, 그분들과 대화하고 그분들과 함께 해온 것은 더불어민주당 여당일 때나 야당일 때나 그 지도부거나 의원들입니다. 지금 자유한국당이 장외 내지는 뭐 민생 이런 말씀을 하시지만 결국은 다 지지자들 앞에 놓고 대선 행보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걸 지금 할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이 남았고요. 현재 우리 대한민국 여러 가지 경제적 어렵다는 말씀들 자유한국당에서도 먼저 하시잖아요. 고용도 어렵고요. 특히 울산, 창원 지역에 현재 현대중공업 문제라든지 조선 겨우 수준 많이 따놨지만 많이 지금 붕괴되어 있는 기반이고요. 거기다 군산도 어렵습니다. 강원도 산불 힘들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국회가 풀어내야 할 또 돼지열병 뭐 중국에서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 해결해내야 될 숙제들이 산적한데 이걸 국회에서 안 하고 밖에 나가서 대선 행보하면서 장외에서 국민 목소리 듣는다. 그거 저는 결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민생의 현장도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직화된 노동자들, 민노총, 노조원들의 어떤 노동 현장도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그런 그 농성조차 하지 못하는 많은 자영업자들, 또 거리로 내몰리는 많은 그 근로자들, 이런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 공장 문 닫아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농성 한번 못하고 지금 죽을 판입니다. 그런 민생 현장을 좀 다니셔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알겠습니다. 네.
예.
저 새 원내대표가 지금 만약에 결선을 가지 않는다면, 네. 화면이 들어와 있군요. 네. 표창원 의원님 저 방송 끝나고 바로 가서 결선 투표를 하셔야 할 것 같은데, 네.
순서에 따라 오늘 오전
노웅래 의원, 김태년 의원, 이인영 의원.
분간 하겠습니다.
새 원내대표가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 라이브 화면이군요.
선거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정해진 시간을 꼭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자, 한 1분 드릴까요?
국내 후보자의 정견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영우 의원께. 새 원내대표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영상 편지 한번 한 1분 정도로. 저 카메라 보시면 됩니까? 네. 네, 시작하시죠. 네. 네. 새 원내대표께 누가 될지 모르지만.
저는 세 분하고 사실 다 좋은 관계에 있습니다. 노웅래 의원님은 또 기자 출신이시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또 이인영 의원님은 뭐 학교 선후배죠. 1년 선후배죠. 그다음에 이제 김태년 의원님은 또 같이 경기도 출신의 이제 국회의원인데 누가 돼도 좋습니다.
네.
누가 돼도 좋아요. 다 훌륭한 분들이고 인격이 좋으신 분들인데 협치의 정신을 발휘하시면 저는 좋은 정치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요. 자유한국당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자유한국당 장외투쟁 황교안 대표 거제도 찾았습니다. 화면 보겠습니다. 주민들 만나서 이야기하고요.
반갑습니다.
어려우신 거 많죠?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예, 예.
황교안 총리께서는 앞으로 미래 대통령 후보 될 거 아닙니까? 약한 박근혜 그 여자가 안 약합니까? 힘을 써서 좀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 게 할매가 볼 때는.
잘 알겠습니다. 예.
여기는 김영삼 전 대통령 기념관인데요. 네, 청와대 내 대통령 집무실로 꾸며놓은 곳에서 주변에서 한번 앉아보라고 했는데,
저는 지금 오해가 생긴 거예요.
네, 네. 아, 창원 성산 보궐선거에 나왔던 김기용 후보 같습니다. 공안검사 출신인 황 대표, 김영삼 대통령의 민주화 업적에 대해서 높이 평가했는데요.
정말 평생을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신 분이고 긴 시간 23일간의 단식을 통해서
민주주의를 관철하기 위한 노력을 하셨던 것도 기억나고 우리 국민들이 긍정적인 역사관으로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아끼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김영삼 전 대통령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어요? 황교안 대표의.
김영삼 대통령을 높이 평가한 것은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우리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본산 중에 한 분이시고 업적이 많으시고 그 정신을 잘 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너무 말로만 입으로만 민주주의를 말씀하시고 독재 타도를 말씀하시는 게 너무 어색하거든요. 실제로 민주주의에 대한 헌신을 한 많은 분들, 특히 민주주의를 위해 싸우시다가 간첩으로 몰리시거나 부당하게 처벌을 받으시거나 핍박당하신 분들, 그분들께 대한 좀 사죄와 화해의 행보부터 시작하셨으면 조금 더 진정성 있게 김영삼 대통령의 그런 업적에 대한 수용이 좀 더 자연스러웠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저 자유한국당 그 민주당 쪽에서 말하는 좌파, 독재, 타도 그 구호를 실정 비판으로 바꾼다는 말이 있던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건 뭐 바꾸고 안 바꾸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다 복합돼 있어요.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 파탄, 민생 파탄 아닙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당대표가 그 민생 현장을 이제 다니시는 건데, 야권의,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의 당대표가 다니는 것은 대권 노름이라 그러고, 여당의 무슨 국무총리나 아니면 그 청와대 수석이나 또 여당의 잠재적인 대권 후보들이 하는 것은 그냥 대권 행보라고 그러네요. 이건 너무 공평치 않은 저거다. 그리고 저는 우리 야당이야말로, 자유한국당이야말로 정말 그 좋은 정책, 좋은 생각을 가진 분들은 대권의 의지가 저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것은 대권 노름이다 해가지고 비판할 일이 아니에요. 우리 야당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네.
지금 경제 파탄, 민생 파탄 일어난 상황에서 우리가 좋은 분들이 경쟁해서 그 대권을 획득하는 것이 무엇이 나쁩니까? 그것은 정치의 본령이죠.
네, 아니 저 야당 대표가 저렇게 민생 투어하는 걸 비판하는 사람은 없을 텐데 그러면 또 한쪽에서는 와서 원내대표들끼리 협의도 하고 법안도 통과되고 해야 되는데 민생 투어만 계속 가니까요.
네.
장외투쟁하고.
그 정치의 그 영역은 넓습니다. 원내도 있고요.
네.
지금 이제 황교안 당대표는 당대표 아닙니까? 당 전체의 어떤 그 정책 방향을 또 제시해야 되는 분 아니겠어요?
네.
당의 대표니까. 민생 다니셔야죠. 당대표가 그러면 당대표실에 앉아 있어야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네.
그렇지 않죠. 그다음에 원내대표는 원내대표로서는 이제 원내 전략을 짜야 되는 거죠.
네.
하지만은 그 원내 전략도 워낙에 지금 여당이 소수 야당과 함께 패스트트랙이라고 하는 그 강제 입법을 실행시킨 이후 아닙니까? 직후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원내 전략을 어떻게 짤지 이거 고민을 하겠죠. 예.
언제까지 이렇게 갈 수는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제가 모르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민생 그 현장을 좀 다녀야 되고, 그다음에 민생의 절규가 지금의 어떤 국회 내에서는 잘 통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네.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우리는 현장에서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달할 의무를 느끼는 거죠.
네.
책임감을 느끼는 겁니다.
4월 국회 단 하루도 가동되지 못했습니다. 민생국회 말씀하시는 거 탄력근로제에 대한 해결을 해야 되죠. 그리고 최저임금에 대한 새로운 체계 구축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추경 가장 절실한 상황이고 세계경제기구 또 IMF에서도 권고한 그런 확장경제인데도 국회에서 전혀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생을 해결해야 될 국회 안에 안 계시고 바깥에 계시면서 어떻게 민생 이야기를 하십니까? 좋습니다. 황교안 대표야 국회의원이 아니시니까 얼마든지 밖에서 국회 아닌 곳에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국회의원분들 전부 그분 따라다니시고 국회는 안 계십니까? 국회가 열려야죠. 국민들 보고는 무노동 무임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일 안 하면 임금 없다. 파업에 대해서 그렇게 강하게 비판하신 것이 자유한국당 의원들 아니세요? 그런데 국회의원이 파업하고 계십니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국회 들어오시고 국회 여시고 국회 내에서 할 말 하시고 민생입법 통과시켜 주시고 그리고 나서 저희들에게 꾸짖을 게 있으면 꾸짖으시고 비판할 게 있으면 비판하셔야죠.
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네, 반론 듣고 그다음에 황교안 대표께 간단하게 영상 편지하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민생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지금 일자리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을 하면 지금 대통령께서도 협치를 강조하셔야죠. 특정 사건 수사 지시하시면 안 됩니다. 여당도 마찬가지죠. 선거제라든지 공수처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패스트트랙이라고 하는 강제 입법을 하시면 안 되는 거죠. 민생은 중요합니다. 민생은 정말 중요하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 당 입장에서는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거는 그것대로 중요하고요. 국회 내에서도 좀 상생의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집권 여당이 그런 그 협치 정신을 좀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표 의원님 하실 말씀 많겠지만 일단 황교안 대표께 저희가 공평하게 영상 편지 시간 잠깐 준비했습니다.
네.
저 이쪽 카메라 보실까요? 네, 시작하시죠. 네.
네, 황교안 대표님, 대한민국 제1야당의 대표로서 국가와 국민을 좀 먼저 깊이 생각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국민 여러분께서는 많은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국가가 안보도 튼튼해야 되고 외교도 제자리를 잡아야 하겠고요. 그리고 경제가 무엇보다도 탄탄하게 구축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회가 가동이 되어야 합니다. 민생 입법들이 통과가 되어야만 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대표님께서는 밖에서 행보하시더라도 국회의원분들은 제발 국회로 보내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영우 의원, 민주당 표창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